아, 환경위원회 위원장 홍성각입니다. 반대 토론 준비를 하는 중에 나왔습니다. 두서없이 얘기할지 모르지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민주당 주장대로라면 국민이 지금쯤 광우병에 걸려서 다 죽었어야 됩니다. 또 사드 때문에 성주 사람들이 다 암에 걸려서 헤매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솝우화에서 늑대가 왔어요, 양치기 소년을 배웠습니다. 이 괴담으로 얻을 게 무엇입니까? 전쟁으로 얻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크라이나와 지금 러시아가 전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이오를 겪었고 이 차 대전을 겪었고 일 차 대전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전쟁의 결말은 모두 다 얻는 것이 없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세 번째 거짓말에 국민은 속지 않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후쿠시마 수산물을 수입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마치 일본을 받아들이는 양 선전하지 마십시오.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안중근 의사를 존경합니까? 이토 히로부미를 존경합니까? 이렇게 물으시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안중근 의사를 존경할 것입니다. 마치 국민의힘이 이토 히로부미가 있는 일본을 좋아한다 왜곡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 모두는 특히 국민의힘은 위대한 대한민국을 사랑하지 일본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진실입니다. 지금 한동선 의원님께서 어떤 피해를 줄지 과학계의 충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페트병에 물이 있습니다. 제 자리에 지금 페트병을 제가 안 가지고 나왔는데 그 페트병에 맑은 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를 뚜껑을 따고 여러분 구정물을 일 퍼센트를 섞어서 드리면 마시겠습니까? 이 말은 거짓말이었습니다. 카이스트 교수가 우리에게 피해가 오지 않는다고 얼마 전에 방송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아시는 바와 같이 충북대학교 약대 교수 박일영 교수님께서 후쿠시마 오염수 오면 내가 먼저 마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이 마시면 저 홍성각이도 마시겠습니다. 정쟁으로 끌고 가지 마십시오. 제가 끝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제 여러분들께서 저의 시정질문을 보셨을 겁니다. 시의원이 할 일은 시의 행정에 집중해서 우리 시민이 어떤 일을 하면 행복할 것인가, 저는 이런 일을 해야 되는 게 우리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희의 위치를 넘지 않겠습니다. 이 결의안 반대합니다. 감사합니다.